네, 안녕하세요. 우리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연구소 모습을, 풍경을 좀 찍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연구하는 그냥 아주 그냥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금. 네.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나요? 네?
비밀입니다.
그래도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떤 연구하고 계세요? 우리 팀장님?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아니요, 그냥 뭐 크게 간략하게만 그냥
미술 여기까지만.
아, 미술 여기까지만 한답니다. 굉장히 극비리에 뭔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미술 하브루타 여기까지.
아, 네. 아, 그럼 얘기 다 한 건데? 아, 그럼 얘기 다 끝난 겁니다.
미술까지만.
네. 그렇군요. 네. 아, 분위기가 아주 그냥, 더운 날씨에 더 뜨겁습니다. 지금 열기가. 그러면 살짝 돌려서, 우리 그 아름다운 청년 사무국장님은 또 뭘 하고 계실까요? 아, 네. 그냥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 사무국장님 포스가. 네, 아주 그리고 뭐 그냥 듬직하고 거기다 잘생겨가지고 그냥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릅니다, 지금.
아,
네. 아, 지금 사무국장님 뭐 하고 계셔요?
저는 지금 교육 신청하신 분들한테 이거 교재 안내해 드리려고 문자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아, 네, 좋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이 방은 뭐 지금, 제 방인데요. 지금 넓은 데서 연구한다고 다 여기서, 예, 좁다고 지금 나가서 하시네요. 예, 저도 나갈 것 같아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유, 우리 여기 지금 하브루타 책이 참 많은데, 지금 제가 여기다 다 갖다 놓질 못하고 있네요. 나중에 뭐 기회 되면 하브루타 책들을 좀 더 여기다 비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네, 좋습니다. 이렇게 책들이 있고요. 네, 우리 이사장님 책과 그다음에 네, 김윤순 이사님 책, 네, 그리고 네, 또 제가 쓴 책, 이렇게 또 감성 터치 카드, yes no 카드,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시 연구가 뜨거운 방으로 가볼까요?
네. 표정도 다 진지합니다. 아주 극비리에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릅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네. 좋습니다.
한 게 없어. 우리 초반에 얘기할 때 했었어. 추운 방법.
네.
추운 지역에 사는 방법.
아, TV가 저희가요, 굉장히 커서, 여기서 영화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아, 사는 곳이 달라요.
그때 좀 해.
언제 영화 하브루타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이게 안 들어가 있어.
네. 어머님도 좋아하실 텐데.
이거 하다가 빠진 거잖아. 월요일 하면서.
네, 좋습니다. 네, 다시 돌려서 보면,
6월 달에 이거를 사는 곳이 달라요. 자연에 보면 동물과 연관되어
이렇게. 그냥 열기가 그냥 뜨겁습니다.
동지가 된다. 그러면은
네.
보지 마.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더워졌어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